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뼈 건강 지킴이 골키퍼 김선기입니다. 오늘은 오십견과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절은 뼈와 뼈가 만나서 움직이는 부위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관절에는 윤활유 역할을 하기 위한 관절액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관절을 적절히 움직여줘야만 이 관절액이 분비되게 됩니다. 그런데 어깨에 통증이 있는 분들은 아무래도 어깨를 조금씩 덜 사용하시게 되고, 그러다 보면 관절액의 분비도 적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관절이 조금씩 굳게 됩니다. 이처럼 회전근개 파열, 석회성 건염, 골절 또는 수술과 같은 일이 생긴 이후에 발생한 강직을 2차성 강직이라고 하며, 이와는 달리 특별한 이유 없이 발생한 강직을 1차성 강직 또는 흔한 말로 오십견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어떠한 이유에서건 통증이 발생하게 되면 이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덜 움직이게 되고, 따라서 관절액의 분비도 적어지고 점점 어깨가 굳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다시 통증이 악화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깨 강직의 치료에서는 이 악순환을 깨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통증을 조절하고 움직이는 것, 이 두 가지가 치료의 원칙입니다. 단, 2차성 강직일 경우에는 그 원인이 되는 질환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치료하는 것이 또한 중요합니다. 영상에서는 1차성 강직인 오십견 스트레칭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겁니다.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인터넷에 오십견 스트레칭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저는 오십견 환자분들에게 주로 발생하는 세 가지 운동 제한에 대한 스트레칭만 골라서 그 중에서 쉽고 간단하고 도구도 많이 필요하지 않은 것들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칭은 첫 번째로 10초 이상 천천히 시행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스트레칭의 범위를 점점점 늘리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통증이나 약간의 불편감이 발생하기 시작하는 시점까지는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아픈 팔로 직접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반대편 팔의 도움을 받으시거나 간단한 기구의 도움을 받아서 수동적으로 시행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동작은 앞으로 나란히 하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윗팔이 귀에 닿게 하는 동작입니다. 처음에 강직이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기 어렵기 때문에 의자나 책상을 이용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의자를 이용해서 앞으로 몸을 기울이신 다음에 점점 점점 몸을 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벽을 이용해서 하실 경우에는 벽에 손을 기대고 팔을 올리신 다음에 몸을 숙이시면 됩니다.
팔을 올리신 다음에 몸을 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직이 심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자리에서 반대편 팔을 이용해서 아픈 쪽 팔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목을 숙이거나 기울이지 않고 곧게 한 상태에서 윗팔이 귀에 닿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십견이 생기면 가장 처음 불편한 동작이 등긁기 동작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등긁기가 수월해지도록 돕는 동작들입니다. 첫 번째로 강직이 심하신 분들은 옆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90도가량 접고 반대쪽 팔을 이용해 어깨를 안쪽으로 돌려줍니다. 다음으로는 수건을 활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양팔로 수건을 잡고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팔꿈치를 옆구리에 딱 붙인 상태로 바깥쪽으로 돌려주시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을 위해서 우산을 활용해 반대쪽 팔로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십견 환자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실 어깨 스트레칭은 이것들 말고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지만 제가 봤을 때 가장 쉽고 간단하고 또 따라하시기 쉬운 것들로만 소개해드렸습니다. 오십견 환자분들 중에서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경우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아직 정확한 검사나 진단을 받지 않으신 분들, 두 번째는 수술 이후에 2차성으로 강직이 생기신 경우, 세 번째로는 운동을 시작하지도 못할 정도로 굉장히 통증이 심하신 분들, 이런 세 가지 분들은 꼭 전문의 진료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뼈 건강 지킴이 골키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